엘지전자 최첨단 디지털 원격 제어 시스템과 전문 엔지니어 기동성 확보로 보다 쾌적하고 건강한 생활을 위한 오버홀 세척 서비스. 그 냄새의 원인은 바로 에어컨 내부의 오염. 에어컨 내부에는 갖가지 먼지들이 빼곡하게 쌓여 있는데 오버홀 세척의 특장점. 하나, 고압 세척 시스템. 고압 세척, 트윈 노즐 세척, 냉온수 고압 세척으로 열 교환기의 오염물을 완벽히 제거하기 위해 다양한 세척용품으로 에어컨 내부를 깨끗하게 세척해줍니다. 둘, 공인된 세척약품. 엘지전자 전용 세척제는 에어컨 구성품에 대한 부식 발생이 없어 기기의 내구성을 증대시켜주는데요. 공인된 세척용품으로 곰팡이와 세균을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제거해줍니다. 셋, 전문 엔지니어 관리. 오버홀 세척은 엘지만의 전문 엔지니어가 꼼꼼히 관리하고 상황실에 구축된 디지털 원격 제어 시스템으로 전국의 전문 인력을 배치, 편안한 세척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그로 인해 연간 이십칠 퍼센트의 에너지 및 비용을 절감하고 정기적인 관리를 통해 수리 비용까지 절감할 수 있습니다. 고압온수 트윈 노즐 세척 시스템으로 최대 두 배의 송풍 개선 효과를 확인할 수 있으며 또한 소음을 줄여 쾌적한 환경에서 생활할 수 있습니다. 엘지만의 세척 서비스로 대학교, 기업, 병원 등 약 만여 곳의 현장에서 이용하고 있습니다. 청소한 후 눈에 보기에도 정말 다르다는 게 느껴지시나요? 풍속기와 소음 측정기로 측정한 세척 전과 세척 후 확연히 달라졌다는 게 눈으로 확인되시나요? 엘지전자 하이엠 솔루텍 디지털 원격 제어 시스템 관리로 에너지 및 비용 절감, 실내 환경 개선, 에이에스 감소까지 오버홀 세척 서비스로 건강하고 쾌적한 실내 환경을 만드세요.